안녕하세요, 스튜디오샤의 하루입니다. 지난번 과외에서는 건우가 헷갈리는 개념들을 잡아주고 합성함수 문제 푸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잖아요. 이번에는 다가오는 십일월 이십사일 모의고사에 대비해서 기출 위주로 문제풀이 훈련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앞선 과외를 통해 건우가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어려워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이런 문제 유형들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건우야 들어왔어?
네, 저 들어왔어요.
음, 숙제는 다 해왔어?
어, 네, 다 했어요.
오, 뭐야, 진짜 다 해왔네. 그리고 너가 문제 풀어왔으니까 이제는 형이 다 설명해주는 게 아니라 너가 문제를 형한테 설명해봐 한번.
네.
그러면 형이 뭔가 풀이 중에 잘못된 게 있거나 하면 짚어주고 또 새- 새로운 풀이법 있으면 형이 또 알려주고 할게. 오케이?
네.
이제 모의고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만 더 해봅시다. 열심히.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
음.
에서 팔분의 이십일이어서
하면 팔분의 이십일. 잘 푸네. 너 진짜 잘 푸는데? 깜짝 놀람. 깔끔해 완전. 그래서 십칠이 정답이 됩니다. 이거는 약간 형이 갖고 있는 문제의 태도, 문제를 봤을 때 어떤 태도? 그런 건데, 딱 문제를 봤을 때 그냥 무작정 손이 움직이는 것보다 아, 이거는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풀리겠다 라고 한번 스탑을 하고 문제를 좀 꼼꼼히 읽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그렇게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제가 오늘 내일 좀 중요한 행사가 있는데 내일 저녁이 바로 과외라서 행사 끝나고 지금 관정도서관에 가서 과외 준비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 B는 아, 잠시만요.
천천히 해도 돼.
어, 가, 멘붕 왔는데요.
<laughs> 아, 틀려도 상관없어. 너무 완성된 모습 안 보여줘도 되니까 그냥 한번 풀어봐, 여기다가 편하게.
네. 그럼 A가 일 번일 때는 B가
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에 올 수 있는데 그치? 밑에 적으면 B가 올 수 있는 곳이 응. 육 번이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럼 삼 번, 오 번이 올 때는 C가 육에만 올 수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일이고 응.
A, B, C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가 총 열두 가지고 어, 나머지 D, E, F를 자리 상관없이 배열해 줄 수 있으니까 곱하기 삼 팩해서 칠십이 가지.
응. 음, 맞아. 잘 풀었어. 형도 너랑 되게 비슷하게 풀었는데 형은 이- 그냥 이거를 한 묶음으로 생각했어. 이렇게. 그러면 어쨌든 A, B, C 순서대로 와야 되잖아.
네.
그치? 그럼 이 중에 어쨌든 한 줄은 안 쓸 거 아니야. A, B, C가 안 가는 줄이잖아.
네.
그러면 가는 줄이 일, 이, 삼 줄, 일, 이, 사 줄, 일, 삼, 사 줄, 이, 삼, 사 줄이야. 그리고 나서 일, 이, 삼 줄에 온다. 그럼 A는 무조건 고정. B는 갈 곳이 두 개 있지. 두 번째 줄은 갈 곳이 두 개.
네.
C도 두 개 있지.
네.
일, 이, 사 줄은 일, 이, 사는 B만 갈 곳이 두 개 있지.
네.
일, 삼, 사는 B만 갈 곳이 두 개 있지.
네.
그리고 이, 삼, 사는 A, B가 갈 곳이 두 개 있지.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팔 더하기 사 하면 십이고 그 다음에 삼 팩 해서 칠십이.
어,
이렇게 구했어, 형은. 물론 너랑 형 풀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도 않고 시간상 별 차이 없어. 대신 어 이게 좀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좀 편리하긴 하지. 실수할 확률이 조금 더 적은 풀이긴 해, 이게. 그래서 이렇게 푸는 법도 알아두면 좋겠다. 오케이?
네. 네.
나중에 꼭 다시 한번 풀어보고.
네. 형 혹시 이번에 모의고사 보잖아요.
음.
근데 그 수학 볼 때 약간 꿀팁 같은 거 있어요?
수학 모의고사 꿀팁. 수학할 때 제일 뭔가 아쉬운 게 솔직히 킬러 문제 틀리는 건 안, 안 억울하잖아.
네.
근데 제일 억울한 게 아, 무조건 풀 수 있었는데 못 푼 거. 이걸 내가 왜 못 풀었지? 이런 거 진짜 억울하고 계산 실수하는 거 진짜 억울하고. 어, 푸는 순서를 알려주면 먼저 그냥 쉬운 문제 쭉 풀다가 안 풀리던 문제들 제끼고 준킬러 문제까지 풀어. 그리고 킬러 문제들 놔두고 다시 돌아와서 앞에 안 풀렸던 문제들을 푸는 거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킬러 문제 풀고 그 다음 무조건 검토하고. 근데 진짜 만약에 너가 높은 등급을 원한다면 이렇게 푸는 게 맞지만 그냥 좀 안정적으로 이 등급 삼 등급만 받고 싶다 그러면 킬러 문제 풀기 전에 검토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그래서 형 친구들 중에도 막 최저만 맞춰야 되는 애들 같은 경우는 수능장에서도 아예 삼십 번, 이십일 번 이런 거 안 풀었어. 그냥 얘네 풀 시간에 검토해서 앞에 거 틀리지 말자. 왜? 얘네 두 개는 어차피 틀려도 등급 나오니까. 이런 것도 전략이니까 그런 걸 너도 좀 생각해보고 풀었으면 좋겠어.
네. 형 근데 이번에 보고 등급 오르면 밥 사줄 거죠?
아, 음. 밥? 야, 네 성적이 올랐는데 내가 왜 사줘? 너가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 형한테? 너가 일 등급 받아오면 밥 사줄게, 진짜. 콜?
콜.
건우 hi.
안녕하세요.
모의고사 어땠어? 잘 봤어?
저 팔십 점 맞았는데 한 문제를 다 풀어놓고 계산 실수했어요.
아, 근데 내가 풀어봤는데 이번 모의고사 진짜 어렵더라. 근데 일 컷이 팔십사라 그랬으니까 팔십 점이면 높은 이 등급이고 계산 실수 안 했으면 일 등급도 했겠네.
그니깐요.
비대면 과외 해보고 모의고사 보니까 어때?
어, 단기 과외였는데도 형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과외 영상 다시 보기 기능으로 그 과외 끝나고 나서 복습하니까 그게 효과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걸로 복습했구나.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수업에는 모의고사 오답 같이 해줄 건데 혹시 몇 번 몇 번 해줄까?
저 십팔 번이랑 이십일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같이 해주세요. 아, 그리고 저도 원의 방정식 좀 더 공부해야 될 것 같아요.
원의 방정식? 오케이, 이거는 그럼 다음 수업 시간 때 해봅시다. 시험 보느라 고생했어.
네.
자, 이렇게 건우와 삼 주간의 콴다 과외를 모두 마쳐봤는데요. 정말 짧은 기간이었지만 건우가 열심히 공부해준 덕분에 성적이 삼 등급에서 무려 높은 이 등급까지 올랐습니다.
와우.
제주도에 있는 제 후배에게까지 수학을 알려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콴다과외에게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의고사 분석을 하면서 건우가 추가적으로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제가 알아놨으니까 영상이 끝난 이후에도 건우가 안정적인 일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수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